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육개장 칼국수 준비했습니다. 다 먹고 밥도 말아 먹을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수다. 냄새부터 진짜 얼큰하다. 잘 먹겠습니다.
이제 밥을 말아볼까요? 밥 투하.
네, 오늘은 육개장 칼국수 먹어봤는데요. 국물이 진짜 칼칼하고 그 파랑 건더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밥까지 말아 먹으니까 지금 되게 든든하고 와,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수다.